자, 로그의 성질을 응용한 문제 한번 보십시다. 아주 이 문제는 어, 제일 먼저 하셔야 될 내용이 뭐냐면 어, 이렇게 로그 식이 하나가 있잖아요. 이 식을 우리는 지금 여기 간단히 간단히 정리하는 거. 뭘 이용해서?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그거 하시는 것이 먼저 우선이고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에도 한 가지만 더 적용하시면 어, 될 수 있는 문제처럼 보여집니다. 그래서 먼저 이거 먼저 간단히 한번 해봅시다. 먼저 그러면 이게 삼 튀어나와지죠? 어, 삼 튀어, 아니 삼 튀어나올 필요 없나? 아, 이거부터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. 예, 뭐냐면 음, 이게 분수일 때는 진수가 분수잖아요. 그러면 이게 음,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. 어, 그렇죠. 그래서 마이너스가 튀어나와질 수, 이렇게 마이너스가 어, 이게 마이너스가 마이너스가 이렇게 튀어나와질 수 있죠. 그래서 플러스로 바꾸고, 그 다음에 덧셈은 로그의 성질에서 곱셈으로 바꿀 수 있죠. 이렇게 그렇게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어, 오 다시 튀어나가져서 어, 이렇게 우리가 지금 어, 이, 이 식을 이렇게 좀 간단히 표현하는 게 이번, 이번 문제의 어, 시작점에 해당이 될 것 같죠. 어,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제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개수 찾아, 이 상태에서 찾으려면 힘드니까 그래서 간단히 하는 것이 어, 이 문제의 시작, 시작점이라고 보여집니다. 그리고 나서 우리가 지금 어, 어, 이 식을 변형하는 게 제일 좋아요. 이 식을, 음, 이 식, 그 다음에는 뭐냐면 이거를 이런 꼴로 변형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제일 먼저 어, 다 로그 밑을 로그 십을 다 취해줘요. 밑이 십인 로그를 다 채워주면 여기가 일이 되죠. 여기가 그러면 십의 삼 승이니까 삼이 되겠네요. 그리고 나서 오를 곱해주면 되니까. 그러면 우리는 내가 찾고자 하는 이 식을 찾아낼 수가 있는 거죠. 이 부등식을 찾아낼 수 있어요. 그러면 내가 찾고자 하는 게 자연수니까 이걸 그러면 어, 이걸 자연수에서 먼저 생각해 봅시다. 자연수 오부터 해가지고 십사까지니까 열 개거든요. 그러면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, 알으셔야 될 게 이겁니다. 이게 뭐냐면 어, 로그 와이엑스는 일 대일, 일 대일 함수예요. 그러니까 이거의 값이 가능한 자연수 개수하고 이를 만족하는 실수의 개수가 똑같아요. 그럼 뭔 말이냐면 지금 보시면 문제 이거의 값이 오일 때 보시면 그 x의 값이 십이잖아요. 그 다음에 이거의 값이 육일 때 보시면 이게 육이라고 보시면 육, 육이다 이 말이에요. 그러면 x의 값은 이게 되죠. 오케이. 그 다음 칠일 때 봐도 똑같이 어, x의 값은 십의 오분의 칠이 되겠죠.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십사까지 해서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개수, 이, 이 자연수의 개수하고 뭐가 어, 내가 찾고자 하는 이 실수의 개수하고 똑같아져요. 그리고 그 이유는 일, 어, 이게 일 대일 함수라서 그래. 이런 일 대일 함수라서 어, 로그 함수가 그 개수, 자연수 개수하고 그 실수의 개수가 똑같다. 그래서 이 문제는 이거 간단히 하는 거하고 여기까지 매치시키면, 그래서 자연수 개수 찾으면 곧 그게 실수의 개수가 된다는 논리까지 여기까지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